자, 뭐 오늘도 어김없이 뭔가 제작진이 준비를 했어요.
네.
그러니까 이런 걸 준비를 안 하면은 자기네들 일을 열심히 안 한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요.
왜 바꿔놨지?
아니, 음, 뭐, 뭐 예, 한번 보세요.
자, 미션을 볼까요? 오늘은 두 분이 역할을 바꿔서 진행해 주세요.
음, 그게 무슨 말이지?
제가 쉬운 요리라는 얘기인가요?
<laughs> 그런, 아, 그런 거예요?
일단 자리부터 좀 바꿔볼까요?
아, 아, 진짜로?
그러니까 신동엽 씨가 다 하라는 얘기인가요, 그러면?
네, 아니죠. 성동엽.
저는 능글능글하게 그냥 넘어가고
<laughs> 저는 여기서 막 이러면서, 예, 이러면서, 막 이러면서, 막, 막 이러면서, 와, 흉내.
대가님 음식 먹고. 아, 나 흉내 내는 거야? <laughs> 반대 방향, 반대 방향.
아, 반, 반대 방향. 어. <laughs> 아, 왜 그래요? <laughs> 오케이. 그러면은, 아, 요렇게, 요렇게 달라고?
아, 이름표부터 달겠습니다. 그러면 바뀐 게 성은 바꾸지 말아야죠.
이네. 아, 그렇죠, 그렇죠.
예, 부모님이 주신 거니까.
예. 예.
어, 난 이거 꽂을 때마다 무서워. 괜히. 어, 동해병처럼 하는 게 어떻게 하는 거지?
음.
알겠습니다. 다시 인사부터 해볼까요?
예.
아,
안녕하세요. 잘 자요. 잘 자요. 신시경입니다. 안녕하세요. 신시경입니다.
나, 난 계속 동해병 하고 있는 거야.
아, 뭐야? 아, 저를 보고 있는 거? 아, 그 정도까지는 안 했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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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요, 알겠어요. 예. 아, 참 이렇게 어?
<laughs> 아, 내가 이렇게 멍청해 보인다고?
아유,
<laughs> 자, <laughs> 자, 오늘 뭐 성시경 씨처럼 제가 뚝딱뚝딱 한번. 아, 왜 그래? 왜 그래?
이런 거 맨날 해요, 형이.
아, 내가?
<laughs>
말도 안 돼. 내가 언제 그런 걸 했다고 그래요.
자, 이제 제가 좀 더 웃겨야 되고 신동엽 씨는 좀 더 요리를 하셔야 되네요.
<laughs> 해보죠, 뭐.
알겠습니다.
예.
자,
자, 이렇게 자리도 바꿔봤는데 오늘 뭐 먹지?
오늘 뭐 먹지? 오늘 뭐 먹지?
매주 월요일.
목요일 같이 해볼까요?